얘보다 얘네보다 더 컸어?
자, 쭈꾸미 보러 가자.
아빠, 조금 저기로 간다 했잖아. 오?
자, 쭈꾸미 꺼내줄게. 자, 어떤 놈 꺼내줄까?
쟤, 걔 물어.
얘 꺼내줄까? 얘 꺼내줄까? 어우야, 엄청 싱싱하다 얘네들. 아우, 안 나온다, 안 나와.
오. 얘네 힘 진짜 세다.
아우야, 나왔다.
아빠 이렇게.
알았어. 아기 쭈꾸미, 아기 쭈꾸미 꺼내자. 어휴, 와, 엄청 빠르다. 야, 만져봐.
진짜 미끌미끌해.
손 이렇게 해봐. 아빠가 올려줄게. 아기 쭈꾸미. 아우야. 이렇게 해봐. 올려줄게. 해봐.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봐. 올려줄게. 아유. 손 대봐, 손 대봐. 손 대봐.
진짜 떨어질 때. 소연이도. 소연이.
이렇게 잡아봐.
소연이. 안 떨어져. 아, 뭐야? 얘는 이렇게.
이렇게 해봐, 손. 손으로 이렇게 잡아갖고 이렇게 해봐. 민섭이도 손 이렇게 해봐. 아유. 아야! 아야! 깨물었다!
쭈꾸미가 물었어?
아! 아, 깨물었어, 깨물었어. 깨물었어.
얘네가 너무 너무 힘세? 와! 들어가래. 옳지, 없어. 와, 얘 진짜 빨라. 다 꺼내? 아니, 조금만 더 꺼내. 와, 두 마리 꺼냈어. 와, 두 마리. 이거 제일 컸지. 아빠. 조금 빨리. 아빠, 어떡해. 야.
아, 무서워.
저쪽 가서 만져, 민서.
아빠, 민서도 이거 밟을 거야.
쭈꾸미 밟지 말고 만져, 손으로.
엄마, 이거 봐. 이거. 아빠, 쭈꾸미 밟으면 얘네 죽어?
그럼 죽지. 야, 이거 가지고 뭐냐, 이거. 빨리 도망간다, 빨리 안으로 넣어. 잡아서 안으로 넣어줘.
키웠다. 아빠, 얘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어떻게 하냐, 나 반에. 얘 완전 대형 속도가. 응? 아이고. 와, 내 실패 같다. 아빠 얘한테 죽어있는 새우 주면 얘가 알아서 먹겠다. 근데 새우, 나 좋아해. 야, 얘가 새우 먹어. 아니, 내가 새우,
쭈꾸미 다 봤니?
아빠 얘 검정색으로 변했다.
어, 그러네.
다리, 왜, 어떻게 다리만 변했지? 아빠?
그러게, 왜 다리만 변했을까?
기니피그! 네! 조금 만지지 마. 우와. 우와. 아, 여기, 이 물고기 먹는 모습도 보고 싶다.
우와! 얘 웃겨! 아빠, 얘 머리 부분, 얘 몸통 부분 조금 안 하고 있잖아?
좀 꼬매진 것 같다, 몸통도.
응.
민섭이가 만지니까 하얘졌어.
<laughs> 얘가 좋아서 하얘졌나봐.
민섭이한테 간다.
안 돼! 무서워! 무섭대. 하나도 안 무서운데? 난 얘네 친구 만나러 가는 것 같은데. 우와! 이 하얀 게 있다. 오! 오! 키!
씻어야 돼.
응?
씻어야 돼, 나갈 때.
응.
쭈꾸미 다 봤어? 이제 아빠 요리해줄까?
응. 얘 죽을 것 같아.
응?
불쌍해. 불쌍해.
쭈꾸미 맛있게 먹어줄 거야?
아니, 보내주고 싶어.
왜? 보내준다고?
난 어떡해. 쭈꾸미랑 놀고 싶어.
빨리 놀아, 이거. 쭈꾸미하고 놀아.
아빠 아니 왜? 우와, 쭈꾸미랑 잘 타. 왜 잘 가라 해?
쭈꾸미하고 놀아, 빨리.
잘 타. 아빠 얘 왜 안, 얘 다 왜 안 움직여?
가만히 숨어 있는 거야.
아빠 근데 얘만 움직이는데? 아! 아빠 얘만 움직이는데? 얘도 움직이는데? 얘네 두 마리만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는 다 가만히 있으면 죽은 척 하는 거야.
얘도 우리가 얘네 둘이 먹을까봐? 엄마 이거 줘봐! 근데 얘네는 우리 안 먹을까봐 생각하는 거야? 아빠?
먹지 말아요, 먹지 말아요 하는 거야.
야, 얘 밟지 마. 밟지 마. 불쌍한 애야. 어, 불쌍해?
자, 이제 라면 해먹자.
아니, 잠깐만! 불쌍해서 가족한테 다 보내주고 싶어. <laughs>
라면 해먹자. 쭈꾸미 라면 엄청 맛있어. 쭈꾸미 라면.
싫어, 얘네 귀여워서 다시 보내주고 싶어. 다음에 또 잡아서, 안 그러면 다음에 또 잡아서 안 올 수도 있잖아. 해. 꿈이야, 아빠 오징어 잡을 때 밝게 해야 되는 거 맞아?
어?
오징어 잡을 때 엄청 밝게 해야 되는 거 맞아?
맞아, 맞아. 오징어 배는 엄청 밝아.
오징어는 밝은 빛 다 좋아해? 아빠, 깜포도. 빨리 얘가 길 만들겠다, 여기. 어? 아니! 아니, 아빠 얘가 사촌 동생 맞지? 그냥 사촌 동생 맞지?
맞아, 문어 사촌 동생이야.
응, 사촌 동생이지?
문어 사촌 동생 쭈꾸미야. 또 다른 사촌은 낙지지.
나, 응. 낙지가 사촌 언니인가 아니면 사촌 오빠인가?
음,
구분이 안 돼. 우와! 오, 오, 우와! 들어올라 했는데, 약간 힘이 진짜 세네. 쭈꾸미 귀여워요. 아빠 쭈꾸미한테 죽은 새우 갖다 주고 싶어.
죽은 새우 안 먹어. 살아있는 거 안 먹어.